자, let's go! 자, 이번 map은 제가 정말 싫어하는 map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이 map을 별로 안 좋아할 거예요. 특히 Alliance side 쪽에 계신 분들은 아마 제일 싫어할 거라고 제가 예상을 해봅니다. 이유는 호드가 여기서 항상 강세를 보이는 어, 형태를 항상 띄우기 때문에 그런 거고, 문제가 또 하나가 있는데 어, Alliance 친구들은 공을 안 듭니다.
Blue orb picked up. Red orb picked up. Blue orb picked up.
일단 저도 마찬가지지만 공을 안 들어요. 공을 잘 안 듭니다. What the hell이죠? 이 친구 미쳤네요. Savage 바로 켜주시고 풀고 heal 긁어주시고 stun.
I need to get closer. I need to get closer. It is too far away. I need
자, 여기서 이렇게 싸워주면은 뭐 저야 좋아요. 어차피 힐러도 이따가 갔어요.
I need to get closer.
지금 저 아래쪽에서 지금 자기들이 딸리고 있는데 얘한테 heal을 줄 수가 없으니까 그냥 간 거예요. 장난 아니죠. 자, stun stun 들어갔어요. 풀렸네요. 바로
Too far away.
죽었어요, 이 친구는. 아하. 계속 물어요. 마무리 좋았어요. 자, 이 친구는 바로 stun 걸고 음 괜찮습니다. 저 친구는 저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자, 이 친구 만약에 안 죽으면 제가 내려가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Orb returned.
자, 죽었죠? 좋았어요. 자, 여기서 바로 Savage 켜주시고 healing touch 해주시고 은신 들어갑니다.
Blue orb picked up.
자, 이 친구 바로 stun 걸고
Orb returned. Red orb picked up.
오케이.
Orb returned.
자, 이 친구 다시 가서 바로 Rip, 그 다음 Tiger Fury 모았죠? Bite 물었어요. Nice. Shred, healing touch. 자, 바로 콤보 써주시고 달려가서 걸었어요. Tiger Fury, Bite, Bite. 쟤는 못 도망가요.
Red orb picked up.
피가 어차피 출혈이 좀 심하게 걸렸었기 때문에 어, 도망가기 힘들어요. 근데 지금 도망갔는데 잡을게요, 가서.
Red orb picked up.
자, 이 친구 죽었죠? 보셨죠? 출혈이 터져가지고 출혈 때문에 힘들어갖고 저기서 heal을 해도요, 출혈이 워낙에 세기 때문에 bite, 아, 아, 아쉽지만 좋아요. 괜찮습니다. Tiger Fury 켜주시고 Savage, healing touch. 자, 옆에 있는 친구 stun 걸렸죠. 왜 stun을 걸었냐면 이 친구가 heal을 해요.
Orb returned.
Healer예요. 근데 도망 어, 살았네요. 자, 이 친구 다시 Savage 지금 오 초, Savage 오 초기 때문에 Shred 한번 긁고 바로 넣고 Savage 켜주고 달려가요.
Blue orb picked up. Too far away.
달려가서 때립니다. 지금 저게 출혈 데미지는 들어갑니다. 아무리 저걸 써도. 어, 대박이죠. 그래서 무섭다는 거야.
Closer.
음, 야드가. 야드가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야드가 진짜 무섭습니다. 자, 저 데미지까지 넣어주고 화이트
I need a
잡았고 사비지
Too far away.
괜찮습니다. 따라갈 수 있어요. 자, 여기 지금 어, 다 먹었는데 자, 저, 저는 저 친구를 잡습니다. 괜찮아요. 아하하 아하 괜찮아요, 괜찮아요. 힐을 많이 받았네요. 괜찮습니다. 그럼 이 친구를 죽이면 돼요. 사비지 켜주시고 괜찮아요. 잡았어요. 출혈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아파요.
Too far away.
괜찮아요. 어, 저거 쳐봤자야. 어차피 얘는 저를 치게 돼 있어요. 근데 얘는 좀 재밌게 하네요, 플레이를.
Still
괜찮아요. 도망가면 돼요. 괜찮습니다. 힐 한번 하고.
not ready.
야, 진짜 오래 버티네요. 그죠? 사비지 키고, 사비지 켜주고, 헤딩 터치. 이 친구.
Too far away.
자, 지금 무법 이 친구가 지금 살판 났죠? 이 친구를 잡아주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스턴 다시 한번. 얘도 지금 힐을 받고 있어서 힐을 잘 받고 있네요.
Still recharging.
날개까지 폈어요. 스턴 들어왔죠. 지게네요, 이거 느낌이. 아. 자, 이, 이게 바로 제가 아까 염, 염려했던 점이에요. 야드가 들기가 좀 뭐해서 못 드는데 공을 안 들어요, 우리는 친구들이.
공을 안 들어요.
I need to get closer. I don't have a target. Too far away.
Orb returned. Blue orb picked up.
I need to get closer.
Orb returned.
Too far away.
Orb returned.
It's not ready yet.
Blue orb picked up.
잠깐 도망갈게요.
Red orb picked up.
아, 힘드네요. 그래도 아직 포기하면 안 돼요. 육백오십 대 칠백육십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가서 공을 그냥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 열심히 한번 해보죠. 아직 포기는 아직 일릅니다.
Blue orb picked up.
따라갈 수 있어요. 백 점 정도밖에 차이 안 나. 백 점도 차이 안 납니다. 예, 빨리 갑니다. 더 열심히 하면 돼요. 예, 포기하면 절대 안 돼요.
Orb returned.
예. 킬을 못했다고 해서 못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절대.
Orb returned.
I need a
Red orb picked up.
I need to get
Red orb picked up.
저는 그냥 긁기만 했는데 죽었네요.
Orb returned.
Too far away.
아, 참. 킬딸이 심하네.
I need a target.
아, 참.
Orb returned.
I need
괜찮아요, 이 친구. 사비지 키고.
Blue orb picked up. Blue orb picked up.
I need to get closer.
자, 이 친구를 shred로 계속 긁고, rake, shred, rake, rake, 스컬바시, 은신, stun, 마무리.
Orb returned. Orb returned. Red orb picked up.
살았나요, 이 친구? 와, 이거 어떻게 살아?
Blue orb picked up.
아, 참. 이거 어떻게 살죠, 이거를? 아, stun 걸게요. 저 날개 폈기 때문에 stun 그냥 걸어버리고, 사비지 다시 키고, 일단 어쩔 수 없어요.
Orb returned.
Shred를 그냥 걸어주고.
Orb returned.
I need to get closer.
자, 아, 어, 바빠요 지금. 얼마 차이, 삼십 점 차이 나기 때문에. 야, 이거 나 한 대만만 누가 쳐주면 되는데 이거. 자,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신기가 이렇게 안 죽습니다. 진짜 좋아요, 신기가 여러분. 혹시 뭐 해야 되나 힐러 하고 싶은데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신기 바로 하세요. 예.
I need to get closer.
야, 참. 지금 그게 다 없기 때문에 죽은 거지. 저 친구 만약에 또 생존기 있었으면 살았어요.
Far away.
예.
I need to get closer.
저 빨리 떨구게 해야 돼요. 아, 무조건 떨구게 해야 돼. 아,
Orb returned.
진짜 미치겠네요. 나 재워놨어요 지금. 좀 풀어주지 좀. 어? 누가 한 대만 쳐도 되는데. 자, 공든 애들 지킵니다.
Returned.
자, 지켜야 돼요. 자, 이 친구 썼죠 지금. 오케이.
Picked up. Red orb picked up.
자, 지켜야 돼요. 지켜야 돼요. 야, 이거 삼십, 삼십 점 차인데 지켜야 됩니다. 아, 스턴 진짜 미치겠네요 진짜. 스턴을 저렇게 걸어.
Returned.
Too far away. Target.
나오게 돼 있고 좀 버려요 그냥. 얘 잡을게요 빠르게.
I'm out of range.
Stun, stun, stun. 자, 가죽을 때립니다. 사비지 키고. 아, 이거 스턴이 너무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좀 심각해 이거.
Too far away. I'm out of range.
아, 진짜 뭔 스턴이 이렇게, 에?
I need to get
Returned.
스턴이 뭘 저렇게 길까요? 야, 천삼백 점 차.
Picked up.
I'm out of range.
결국에는 얼라이언스가 화력에서 딸려서 안 되는 거예요. 화력에서 딸립니다. 아, 진짜 힘들다 힘들어. 신기가 너무 힐을 잘하고 우리 화력이 너무 딸리네. 심각, 심각하게 딸려요 화력이 지금.
Red orb picked up.
I don't have a target. Too far away.
공을 다 먹어야지만 어떻게 <laughs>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유, 힘들죠. 힘들어요 이거.
I'm out of
Shred 계속 걸고.
It's too far away.
Orb returned. Red team wins the match.
아, 하, 얼라이언스가 너무 힘들다. 아, 저 천백만 넣었어요. 이, 딜 이 등이죠. 천백만을 넣었는데 졌네요. 아, 야, 드르르 진, 야드 이번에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하, 너무 아쉽게 졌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